네, 경남 지역 국회의원들에게 여의도 소식도 듣고 또 경남 현안에 대한 견해를 들어보는 경남인 여의도 시간입니다. 오늘은 밀양, 의령, 함안, 창녕 지역구 국민의힘 조해진 의원 화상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조해진입니다.
네, 그 지난 총선에서 도내 당선인 중에 최고 지지율을 기록하면서 삼선 고지에 오르셨습니다.
예,
근데 사실 이십 대 총선에는 무소속 출마하고 낙선을 하셨는데 이십일 대 국회 재입성 소감부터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그 이십 대 쉬고 이십일 대 들어오게 해주신 것도 감사한데, 에, 경남, 울산, 부산에서 최고 득표율로 당선시켜 주신 거는 더욱 감사하고요. 어, 들어와 보니까 확실히 초선 재선 때하고는 뭐, 많은 게, 예, 다른 게 느껴집니다. 어, 당에서도 당의 진로나 방향에 대해서 지도력을 발휘해야 될 그런 위치에 있게 되고, 또 상임위라든가 각종 기구에서도 발언의 영향력이 커지고 중요한 의사결정권을 갖게 되고, 당연히 또 저희 지역에서는 어, 삼선 중진의 경륜으로 어, 지역 발전을 위해서 큰 역할을 해주기를 바라는 그런 기대, 제 양 어깨에 큰 짐으로 올려져 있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네. 네. 구체적으로 이렇게 사 년 만에 돌아온 이십일 대 국회의 모습은 예전과 비교해서 어떻습니까? 어떤 게 좀 달라진 것 같습니까?
저희 당은 제가 밖에서 이십일, 이십 대 국회를 어, 사 년 동안 지켜볼 때하고 비교하면은 확실히 나아진 게 느껴집니다. 의원들이 분발하고 열심히 하고 또, 어, 좀 더, 어, 당 걱정, 나라 걱정 많이 하고, 어, 서로 또 단합돼 있고, 어, 그런데 국회 전체로 보면은 총선에서 저희가, 어, 히, 소수 야당으로 어, 축소되는 바람에, 에, 국회 압도적인 다수를 의석을 가진, 어, 여당의 그런 일방 독주, 어, 그 국회 운영에 저희가 아무런 제동 역할, 견제 역할을 하기, 하지 못하는 그런 상황이죠.
네. 음.
그래서 저희 당이 하고 싶은 나라를 위해서나 국민을 위해서 하고 싶은 일들을 주도적으로 할 힘이 없고, 또 정부나 여당이 이 우리가 보기에 잘못한다고 보여지는 일들, 최근에도 국민 여러분 걱정 끼쳐드리는 일들이 많이 벌어지고 있는데, 그런 일을 보면서도 견제하거나 또 제동을 거거나 우리의 힘으로 어, 고치고 바꿀 힘이 없는 것.
네. 네.
여기서 굉장한 이 무력감을 많이 느끼고 있는데, 에, 그렇다고 뭐 절대 포기할 수는 없죠.
음. 음.
어, 어려운 여건이지만 열심히 해서 그 더 분발해서 어, 국민들의 기대에 또 우리 도민들의 기대 또 저희 지역에 저를 뽑아주신 에, 시군민들의 기대에 확실하게 부응할 수 있도록 에, 더 열심히 하고 최선을 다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예. 음. 좀 전에 이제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하실 때 당의 분위기도 좀 바뀐 것 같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또 이제 약 칠 개월 만에 새 당명이 정해졌습니다.
예, 예,
국민의힘.
예, 예,
그 사실 당명 교체만큼이나 중요한 게 실질적인 쇄신일 텐데요. 이런 변화를 위해서 어떤 게 필요하다고 보세요?
예. 저는 당 이름 바꾸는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아, 예.
에, <laughs> 특히 새누리당 때부터 지금 사 년 동안에 이름이 네 번째 바뀌잖아요.
네.
아, 이건 제가 별로 정말 아닌 것 같아요. 에, 그렇지만 그러니까 앞으로는 이 당명으로 저는 최소한 오십 년 이상 갔으면 좋겠고, 어, 일단 이 바뀐 당명 국민의힘 자체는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예. 음.
어, 입에, 입으로 이렇게 국민의힘, 국민의힘 할 때마다, 어, 말 그대로 이제 긍정의 힘이 이 솟아오르는 게 느껴지고 에너지, 열정이 느껴지고, 또 이제 저를 소개할 때 국민의힘 조해진 의원 이러니까 제가 국민께 힘이 되어드리는 그런 느낌도 있고, 그래서 이 이름 자체는 잘 지은 것 같은데 이름은 그냥 그 포장이기 때문에 그 내용을 잘 채워야 되고, 그게 좀 전에 앵커님 말씀하신 그런 당의 쇄신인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예. 음. 음. 음.
우리 당의 의원님들이 나를 위해서 정치하는 게 아니고, 나를 위해서 정치하는 게 아니고 국민과 나라를 위해서 정치한다는 그 결의를 분명히 해 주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전체 오천만 국민이 다 소중하지만 그 중에서 특히 어려운 분들, 힘든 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정치한다는 걸 분명히 해줬으면 좋겠어요.
예. 음.
그래서 이번에 우리 당 그 정강정책을 바꾸고 쇄신하면서 약자와의 동행을 우리 당의 지표로 내세운 건 정말 잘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예.
그래서 잘 사는 사람보다는 못 사는 사람, 배운 분보다는 못 배운 분, 기회가 많은 분보다는 기회가 잘 안 오는 분, 또, 어, 서울이나 수도권보다는 지방, 또 대도시보다는 농어촌, 이런 쪽으로 우리 당이 더 역할하는 그런 쪽을 더 배려하고 보살피고 도와주기 위해서 노력하는 정당이 되는 게 쇄신의 방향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러려면 우리 당이 그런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능력도 갖춰야 되고, 또 더 나은 나라, 더 나은 국민의 삶을 이루어드릴 그런 비전과 또 컨텐츠도 갖춰야 되고, 어, 그리고 전에는 막말이라든가 또 볼썽사나운 일로 실망을 많이 드렸는데, 이제 품위 있게, 격조 있게 그렇게 신사적으로 어, 싸울 땐 싸우더라도 어, 그런 게 국민들이 이, 인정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정치하는 정당이 되는 것, 이게 쇄신의 방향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음. 음. 예, 예. 음. 예. 음. 말씀하신 비전대로 이제 국민의힘이 나아가기를 좀 기대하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이런 말씀도 하셨어요. 방금도 하셨지만 그 낙후된 지역 발전, 그래서 수도권 지역 간 균형 성장을 위해서 큰 역할을 하겠다.
예, 예, 예,
인터뷰에서 이런 말씀을 하신 적이 있는데, 근데 그런데 지금 국가 균형 발전 측면에서 논의되고 있는 행정수도 이전에 대해서는 사실 이게 뭐 과밀 분산이 아닌 수도권 확장이다 이런 발언도 하셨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제 물어보고 싶은 것이 수도권 지방 간 균형 발전을 위해서 그렇다면 우선 과제는 뭐라고 생각을 하시는지, 행정수도 이전은 답이 안 된다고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
예, 예. 단기적으로는 예산도 지역에 많이 보내고 또 사업도 지방에 많이 보내고 또 공공기관들도 많이 보내고 또 경쟁력 있는 기업들도 지방에 많이 보내고 어, 지방의 그 의료 그 환경이라든가 교육 환경도 더 개선해주고 하는 것이 단기적으로는 균형 발전을 위해서 필요한 조치인데, 에, 장기적으로는, 중장기적으로는 국가 발전 전략 자체를 지금까지 해왔던 수도권 중심의 선택과 집중 전략에서 지방 중심의 선택과 집중 전략으로 백팔십 도 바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국가 발전 전략의 대전환을 가져와야 장기적으로 어, 지방에도 살만하고 지방도 수도권 못지않게 좋은 곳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이 균형, 어, 실질적인 진정한 의미의 균형 발전이 이루어질 걸로 보고, 어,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수도를 옮기는 문제는 어, 수도권에 집중되어 있는 걸 분산하기 위한 개념이라면, 또 지방을 발전시키기 위한 개념이라면, 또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한 목적이라면 수도권에서부터 더 먼 곳으로, 최대한 수도권에서 멀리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만큼 힘들고 그만큼 소외되어 있고 그만큼 어, 불리한 여건에 있는 곳으로 수도를 옮겨야 그게 맞지.
음. 예.
지금 이야기되고 있는 것은 수도권 언저리지 않습니까?
음, 예.
수도권 접경지지 않습니까?
음.
그거는 수도권이 확장되는 개념밖에 안 돼요. 그래서 그거는 저는 음, 수도를 옮기는 게 맞느냐는 건 뭐 또 고민해 볼 필요 있지만은, 그걸 하되 에, 지역 균형 발전을 위해서 지방을 살리기 위한 목적으로 그걸 한다면 수도권에서 서울에서 가장 먼 곳, 그래서 가장 불리한 곳, 어려운 곳으로 수도를 옮기는 게 맞다는 게 제 생각입니다.
예. 그러니까 행정수도 이전의 자체가 문제가 있다기보다는 이전의 위치 자체가 이건 수도권 확장밖에 되지 않을 것이다.
예.
그래서 반대한다. 네, 이렇게 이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도권과 가까운 곳에 보내는 거는 수도, 수도권과 가까운 곳으로 옮기는 거는 현재 수도권이 가지고 있는 기득권을 확대 재생산하는 것밖에 안 됩니다.
음, 예, 예.
수도권이 그만큼 팽창하고 넓어지는 개념밖에 안 됩니다.
음, 예.
그 조 의원님 지역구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밀양, 의령, 함안, 창녕.
예, 예,
근데 또 여기가 경남 안에서는 또 낙후 지역으로 꼽히는 곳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지역구의 균형 발전을 위해서 도내 안에서는 또 어떤 노력을 하고 계신지도 궁금합니다.
예. 어, 그에 대한, 음, 또 저를 향한 우리 시 군민들의 기대가 굉장히 큰 걸 알기 때문에, 어, 제 이십일 대 국회 임기가 시작되기 전에 선거 끝나고 당선자 신분 때부터 열심히 뛰어다녀서 예를 들면은 대구에서 시작해서 창원으로 가는 대구 산업선 연장 문제도, 어, 당선인 신분으로 대구시장님 만나가지고 돌파구를 열었고, 그리고 제가 당선인 신분인 그 시절에 사실은 전 부처의 예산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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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 그 만들어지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임기가 시작 안 됐지만 우리 시, 네 개 시군의 예산과 관련된 부처들 이렇게 연락하고 또 뛰어다니고 하면서 그 예산을 집어넣기 위해서 노력을 했고, 어, 그리고 당선되고 나서는 네 개 시군의 우리 특별교부세도 이번에 제가 삼십육억을 적지 않은 이 액수인데 삼십육억을 확보를 했고, 그다음 제가 예결위원이기 때문에 예, 이제 정기국회에서 예산 심의할 때 우리 네 개 시군의 발전과 관련된 예산 확보하는 데 최선을 다할 거고, 어, 더 중요한 거는 지역의 산업을 더 활성화시키고 그걸 위해서 경쟁력, 경쟁력 있는 기업들 유치하는 일에 또 앞장서서 열심히 뛰고 있습니다.
네. 음, 예, 예. 음, 음. 네. 음, 예. 음. 알겠습니다. 이십일 대 국회 열린 지 좀 오래된 것 같지만 아직 출발점이어서요. 앞으로 더 열심히 뛰어주시길 기대하면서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